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4월 4일 금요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465.42포인트 0.86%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관세 여파 등에 외국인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1조 7,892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기관은 6,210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코스닥도 680.39포인트, 반면에 코스닥은 680.39포인트 0.57% 상승 마감했습니다. 기관과 개인이 순매수하며 상승 마감했는데요. 기관은 730억 순매수, 외국인은 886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결정하면서 정치 불확실성은 해소됐으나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촉발한 관세 전쟁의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더 크게 작용하면서 코스피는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환율은 3시 30분 기준 1434.105원 2.29% 하락 마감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파면에 정치적 불확실성 해소에 원달러 환율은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특징 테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치 관련 종목들의 강세가 두드러졌는데요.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 만장일치 파면 결정 소식이 나오면서 8대 0으로 나오면서 정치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는데요. 경남스틸, 휴맥스홀딩스, 한국선재, 3일, 보광산업 등 홍준표 관련주, 평화홀딩스, 대영포장 등 김문수 관련주, 진양화학, 진양산업 등 오세훈 관련주, DTNCRO, 대상홀딩스 등 한동훈 관련주, 써니전자, 안랩 등 안철수 관련주, 삼보산업, 넥스타이 등 이준석 관련주, 대신정보통신, 삼일기업공사 등 유승민 관련주, SG글로벌 등 김동연 관련주, 코오롱 모빌리티그룹, 뱅크웨어 글로벌 등 우원식 국회의장 관련주, 남선알미늄, 부국철강 등 이낙연 정치 관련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또한 대선 정책주로 부각되고 있는 오픈놀, 원티드랩, 윌비스, 메가MD는 일자리 취업 관련주로, 교육 온라인 교육은 또 에리코스, 꿈비, 아가방컴퍼니, 제로투세븐은 출산 장려정책, 엔젤산업 관련주로, 유라테크, 프롬파스트는 세종시 관련주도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동신건설, 오리엔트정공, 오리엔트바이오 등 이재명 관련 종목들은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하락했습니다. 또한 대통령직 파면에 따른 엔진능률 덕성 등 윤석열 관련 종목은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이날 오전 11시 22분경 만장일치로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결정했습니다. 헌재는 피청구인을 파면함으로써 얻는 헌법 소위 이익이 대통령 파면에 따르는 국가적 손실을 압도할 정도로 크다고 인정된다며 이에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한다고 밝혔습니다. 헌재는 탄핵 소주 유지인 비상계엄 선포의 절차적인 요건, 국회에 대한 군경 투입, 포고령의 위헌 및 위법성, 중앙선관위 압수수색, 법조인 위치 확인 시도 등이 모두 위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을 인용하면서 조기 대통령 선거가 치러질 예정이고 현행법상 탄핵 인용 이후 60일 이내에 대선을 실시해야 되며 2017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 대선 일정을 고려할 때 6월 3일 화요일 대선이 치러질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의 관세 영향의 제한적 분석 및 실질 회복 기대감에 2차전지 전기차 종목들이 오늘 반등이 나왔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에코프로머티, L&F 등 2차전지 전기차 리튬 종목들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흥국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관세 인상으로 배터리 셀 가격에 직간접적 영향은 있겠으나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배터리 제품은 ESS 에너지 저장장치에 한정된다며 제품 가격 상승 시 단기적으로 고객사 제품 인도 시점을 지연시킬 수는 있으나 통상 바인딩 계약에 의해 구속되기 때문에 연간 실적 기여에 대한 부정적 영향은 제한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배터리의 EV 전기차용 배터리 생산 능력은 이미 북미 현지화에서 상당한 진척을 이뤘다면서 미국이 추진 중인 전력 인프라 투자의 핵심 재료인 동박이 관세 인상에서 제외되면서 동박은 당분간 무풍지대에 주목된다고 분석했습니다. NH투자증권은 2차전지 업종이 공매도 재개 충격을 흡수하고 주가 반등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하며 공매도 집중에 따른 수급 여건 악화는 단기에 그칠 것으로 예상하고 실적 회복이 예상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규제 강화로 유럽 전기차의 판매가 예상보다 좋고 특히 대당 배터리 탑재량이 큰 BEV 순수 전기차 수요 개선이 돋보인다며 올해 연초부터 2월까지의 유럽 BEV의 판매량은 순수 전기차의 판매 성장률은 31%에 달해 시장 전망치 20%를 웃돌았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전력기기 업체 변압기 반덤핑 관세율 확정 속에 미국 관세 부과 영향은 제한적 분석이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전력설비 종목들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HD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LS, 한국전력, 이너스, 세명전기 등이 반등이 나왔는데요. 미국에 수출한 한국산 초고압 변압기 반덤핑 관세율이 결정되면서 4일 발표될 예정인 가운데 최고 18%를 부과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트럼프 1기 당시 최고 60%대 관세 폭탄을 맞는 2기는 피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업체별로 반덤핑 관세를 확정 결과를 통보했으며 일진전기는 18%, LS일렉트릭은 16.87% 등 업체별로 각각 다른 세율이 적용됐고 효성중공업과 HD현대일렉트릭은 관세 적용 대상에서 제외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관세 부과 대상은 2022년 8월부터 2023년 7월 사이 수출된 물량으로 트럼프 1기 집권 당시인 2020년 현대 HD현대일렉트릭은 60.81%, 효성중공업과 일진전기는 30.42%의 관세를 부과받은 바가 있었습니다. LS증권은 이 전력기기 업종의 경우는 미국의 관세 부과에 대한 기본적 영향은 불가피하나 다른 업종 대비 상대적으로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대한 상호관세 25% 부과는 전력기기 업종도 기본적 영향은 있지만 미국의 국가적 사업인 전력망 확충과 현대화 관련 초고압 송전 변압기 쇼티지 상황에서 이 중저압 배전 변압기 포함해서 전체 변압기도 미국산 지금 자급률의 20%의 미국산 자급률이 20%에 불과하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미국의 상호관세 부과에 따라 원자재 가격 상승 영향은 한국 전력기기 업체 대다수가 일정 비율에 대해선 제품 판매 가격에 반영될 수 있다면서 앞으로 수출할 제품에 대해서도 고객과 협의해 일정 부분 판매 가격을 반영을 통해 부담을 상호 분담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의 변압기 수입 비중이 80%인데 40%를 멕시코로부터 수입한다며 한국 상해 관세율이 멕시코와 비슷하기 때문에 미국의 변압기 핵심 수입국인 멕시코와는 수출 가격 경쟁력은 변동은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모습입니다. 미국 상호 관세 영향이 중립적이거나 또는 상대적으로 긍정적으로 분석이 나오면서 석유화학, 태양광 종목들이 반등이 나왔는데요. TK케미칼, SKC, SK이노베이션, LG화학, 이수화학 등 석유화학 관련주, HD현대에너지솔루션, 한화솔루션, 나노신소재, S에너지, 다운시스, OCI홀딩스 등 태양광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하나증권은 석유업종은 미국 상호 관세 영향에 중립적이거나 상대적으로 긍정적으로 밝혔습니다. 미국은 대규모 ECC 증설에 따라 에틸렌 PE에 대한 아시아향 수출을 대폭 늘려왔기에 한국이 미국으로 수출하는 에틸렌 유도품 비중이 2024년 기준 1% 미미하며 한국의 석유화학 제품 수출 중 미국향 수출이 BD, SBR, PP, ABS, PC, 에폭시 등 미국 내 생산 비중이 적은 품목에 국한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한국의 ABS 미국향 수출 비중이 8%인데 상대적인 관점에서 긍정적인 것은 경쟁국인 중국, 대만의 상호 관세율이 각각 중국은 34%, 대만은 32%로 한국보다 높게 설정되어 있어 오히려 가격 경쟁 관점에서 유리하다고 밝히는 모습입니다.
아울러 태양광은 한화솔루션 일부 원가 상승 요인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긍정적 영향을 더 크다고 밝혔습니다. 한화솔루션의 모듈 생산은 대부분 미국 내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셀을 한국으로부터 조달하기 때문에 베트남의 상호 관세율이 46%, 태국은 36%로부터 셀을 조달하는 경쟁사 대비 원가 상승폭은 제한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한화 첨단 소재가 미국 조지아 카터스빌의 전기차 생산 공장을 보유해 부자재 조달에도 경쟁사 대비 이점이 있다고 밝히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9.88% 폭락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반도체 관세 예고도 소식이 나오면서 반도체 종목들이 하락했는데요. SK하이닉스, 삼성전자, DB하이텍, TSE, 유진테크, 한화비전, 테크윈, KC텍, 한미반도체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트럼프 상호 관세 쇼크 속에 경기 침체 우려가 부각되면서 폭락했는데요. 필라델피아 원자지수도 9.88% 폭락했습니다. 엔비디아 7.81, AMD 8.9%, TSMC 7.64, 마이크론 16.09% 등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트럼프는 이 전일 모든 국가에 10%의 기본관세를 부과하고 미국의 무역 적자 폭이 큰 교역 상대국에 추가세로 부과하는 상호 관세 행정명령을 서명했는데 국가별 상호 관세율이 중국은 34%, 한국 25%, 유럽연합 EU는 20%, 베트남은 46%, 일본은 24%, 대만은 24%, 인도는 26%, 태국은 36%, 스위스는 31%, 영국은 10%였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3일 마이애미로 이동하는 기내에서 기자들과 만나 반도체 분야 관세 도입에 대해 아주 곧 이루어질 것이라고 얘기하는 모습입니다. 헌재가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 결정 소식이 나오면서 원전과 대항고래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화성밸브, 한국가스공사, 포스코인터내셔널, 넥스틸, 남목락가스건사, 피팅, 밸브, 자원개발, 일부 철강 등 대항거래 관련주, 에너토크, PHI, G2파워, 한신기계 등 보성파워텍, 두산에너빌리티 등 원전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또한 풍산, 한화, 현대로템, LIG넥스원, 파나시텍 등 방산주, 그리고 쎄트렉아이, 한국항공우주 등 우주항공 관련주, 또한 HAJ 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HD한국조선해양, 동성화인텍 등 한화엔진 등 조선 기자재 종목들도 하락을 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이날 오전 11시 22분경 만장일치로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결정을 했습니다. 이에 이 윤석열 대통령은 파면의 효력은 이제 즉시 발생하면서 이 시간부로 윤 대통령 직을 상실을 했고, 이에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정책이었던 원전과 대항거래 프로젝트 등의 정책 추진 동력이 상실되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안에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한 주간 정말 힘드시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고 주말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